천구백칠 년 일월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집회가 열렸습니다. 집회가 거의 끝나갈 무렵 당시 서른여덟 살이던 길성주 장로가 앞으로 나오더니 저는 친구가 유언하며 맡긴 돈 이백 원 중에서 백 원을 가로챘습니다. 장로로서 본이 되지 못했고 선교사님께 순종하지도 못했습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회개했습니다. 그랬더니 성도들이 저마다 나와 자기의 숨겨둔 온갖 죄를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에 시작된 집회가 다음날 새벽이 되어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울부짖는 소리, 통곡하는 소리가 장대현 교회를 뒤덮었습니다. 다음날 쌀가게 주인은 되박을 속여 판 것을 공개적으로 회개하는 글을 가게 앞에 써서 붙이고 배상해 주었고, 고의로 빚을 떼먹은 사람은 채주에게 찾아가 사과하고 용서를 받고 빚을 갚았습니다. 또 술집 앞에는 오늘부로 술집을 폐업합니다 라는 광고가 붙었습니다. 회개가 그 열매를 맺었고 이런 일들이 전도로 연결되어 교회가 부흥되었습니다. 장대현 교회에서 은혜 받은 성도들이 흩어져 전도하며 평양은 제이의 예루살렘이 되었고 조선 땅 이곳저곳에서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처럼 조선 땅은 복음으로 물들어갔습니다. 서른여덟 살 길성주 장로 한 사람의 회개가 평양 대부흥을 열었듯이 모든 일은 나 한 사람의 회개로부터 시작됩니다. 나의 허물, 죄악을 고백할 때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그리고 새로운 관계가 펼쳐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주의 종과 성도와의 관계, 그리고 가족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첫 메시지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로부터 오 개월쯤 된 천구백칠 년 오월 서울 종로에서 김상준, 정빈 두 청년이 노방전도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월 삼십일 다섯 명이 모여 첫 예배를 드립니다. 그것이 오늘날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을 강조하는 우리 성결교회가 되었습니다. 부지런한 오월 농부는 넉넉한 쉼을 누리는 구월을 맞습니다. 넉넉함이 가득한 구월 되기를 기도합니다.